영부터 백 번까지 이렇게 노브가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영으로 내려놓으면 소리가 싹 죽어요. 자, 그렇게 하는 방법 하나가 있고요. 하나는 상세 볼륨이라 그래가지고 오디오는 그대로 살아있고 배경음악을, 배경 잡, 배경에서 나오는 소리를 내가 이렇게 임의적으로, 아, 요거는 배경 소리를 좀 죽이고 음악 소리를 좀 키워야겠다 이럴 때는 상세 볼륨이라는 거 가지고 또 해요. 어떻게 이해가 되셨나요? 아, 일 번은 알았어요. 아, 두 번째는 네. 네, 그거는 촬영하실 때, 촬영하실 때 녹음을 이렇게 잘 따셔야 돼요. 왜냐면 이제 내가 내 소리가 필요할 때는 마이크 가지고 했었을 텐데 분명히. 근데 이제 주변에 떠드는 잡음이 들어왔다 그러면 그건 어떻게 해? 방법이 없어요. 그거는 이렇게 빼고 바꾸고 할 방법이 없어서 처음에 촬영하실 때 녹음을 잘 하셔야 되는 거고, 후자, 후반 작업에서 그거를 없애는 건 거의 불가능하고요. 만약에 무슨 잡음, 뭐 전기 잡음이라든가 뭐 이런 잡음 같은 경우는 noise reduction을 통해서 소리를 좀 줄일 수 있는데 그거 역시도 내 소리를 깎아먹는 거예요. 그래서 기본은 처음에 만들 때 잘 찍어야 된다. 처음에 만들 때 소리 수음을 잘 해야 된다. 소리 수음을 잘 하기 위해서 마이크가 분명히 필요하거든요. 자, 스마트폰에 있는 마이크는 무지향성이라고 그랬잖아요. 그죠? 지향성이 아니라 무지향성이기 때문에 지향성 마이크로 바꿔주셔야 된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무-, 지향성 마이크를 그 스마트폰 그 뒤에다가 이렇게 꽂아가지고 이렇게 활용하시면은 지금 선생님이 걱정했던 것 같은 거를 조금은 덜 수 있는데 완벽하게는 안 되고, 그걸 완벽하게 하려고 그러면 오디오 감독이 옆에서 봐주셔야 돼요. 네. 네네. 네네. 네. 다시 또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여기 이게 음, 가르쳐 줄 건 많은데 네, 시간이 우리 허락된 시간이 있어서, 자, 보면은 이제 편집이 제가 지금까지 편집하는 걸 알려줬잖아요. 편집은 자르고 붙이고 자막 넣고 음악 넣는 거라고 그랬잖아요. 그게 다가 아닌 것이죠. 왜냐면 기본이야. 그러니까 자르고 붙이고 자막 넣고 음악 넣는 건 기본인데 편집실에서 해주는 이제 후반 작업이라는 게 있어요. 후반 작업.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다 촬영하고 편집해 놓은 거를 편집실에서 편집하고 사운드를 또 이렇게 조정을 해줘요. 근데 이제 우리는 일 인 미디어니까 내가 다 해야 되는데 이게 사실은 음, 여러분들이 혼자 하기에는 쉽지 않은 일이에요. 왜냐면 이거는 이제 전문가 영역이거든요. 후반 작업이. 그래서 그거는 이제 나중에 여러분들이 좀 더 이렇게 깊이 심화과정 들을 때 좀 알려주는 걸로 하고, 자, 우리가 사운드 디자인, 음향 효과, 디아이 작업, 이게 후반 작업에 들어가는 건데 사운드 디자인이 뭘까요? 자, 우리가 여러분들이 찍는 거는 모노 아니면 스테레오예요. 모노 아니면 스테레오. 근데 여러분들 극장에서 오디오를 들으면 어때요? 말 타고 지나가는 게 들리면 말소리가 여기 우측에서부터 좌측으로 가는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이렇게 나오죠. 말, 말발굽 소리나 자동차 소리가. 그런 게 뭐 오 점 일 채널이라든가 육 점 일 채널이라든가 칠 점 일 채널로 오디오를 디자인한 거예요. 오디오를. 그래서 녹화할 때도 그런 마이크가 여러 대가 있어야겠지만, 음, 연출하고 편집하는 사람이 아, 나는 여기 자동차 소리를 좀 더 굉장히 그 박력 있는 소리로 넣고 싶어. 그러면 막 오토바이 소리, 자동차 소리, 막 그런 시동 거는 소리, 막 우다다다다다다다다 하는 소리가 그냥 잡음같이, 잡음같이 그냥 내가 이렇게 듣는 식으로 우다다다다다다가 아니라 저쪽에서부터 오는 거야, 소리가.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이렇게 가는 그런 소리가 사운드 디자인을 하는 데서 나오는 거예요. 그건 이제 사운드, 오디오, 이런 조명, 오디오 감독들이 그걸 만드는 거고, 그 다음에 음향 효과. 자, 여러분들이 만든 거에는 음향 효과를 뭐 넣으시는 분도 있고 뭐 안 넣으시는 분도 있겠지만 음향 효과를 넣는 게 훨씬 더 좋을 수는 있어요. 왜냐면 사람들의 시선을 한 번이라도 더 끌거든. 시선을.
자, 우리가 그 먹방이라는 거 많이 봤죠. 유튜브에서 이렇게 뭐 라면을 먹는다든가 무슨 과자를 먹는다 할 때 과자를 먹는데 우리가 먹는 소리가 과자 소리가 그냥 쩝쩝쩝쩝쩝 이렇게 보통 나는데 그 소리는 사람들이 먹고 싶어하는 소리 막 아자자작 바사삭 막 이런 음향 효과를 내가지고 더빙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여러분들이 만든 작품 속에 그런 음향 효과가 필요하다 그러면 분명히 그런 음향 효과도 좀 넣어주시면 좋고요. 일례로 막 간단하게 뭐 요즘 그 교양물 이런 애들 그 오락 그런 프로그램 보면 이렇게 자막 하나 나와도 그냥 자막이 하나 이렇게 덜그럭 나올 때도 있지만 띠리링 뽀로롱 뿅 하고 이런 효과음이 나오는 경우도 있죠. 네, 그런, 그런 것도 음향 효과가 필요하고, 디아이 작업은 그 여러분들이 만든 영상은 누구나 다 만든 그 칼라예요. 지금은 다 칼라인데 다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아, 나는 요거를 좀 이렇게 감각 있게 좀 색깔을 좀 바꾸고 싶어, 이럴 때는 이제 디아이 작업을 하는 거거든요. 뭐냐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보는 그런 영상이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극장 가서 여러분들이 찍은 동네를 만약에 극장에서 봤다라고 생각해 보세요. 우리 동네가 저렇게 생겼나 막 이럴 거예요. 색깔이 너무 아름다워. 색깔이 동네, 우리 집 동네가. 그건 뭐냐면 그 연출 감독이 디아이 작업을 해서 그 동네를 아름답게 표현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그동안 찍은 이제 다음에 이제 보여줄 그런 것도 이 키네마스터에 보면은 필터라는 기능이 있어요. 필터. 그 필터에 들어가서 뭐 색온도를 바꿔준다든가, 뭐 칼라색을 좀 바꿔준다든가, 화이트를 바꿔준다든가, 그다음에 뭐 톤을 바꿔준다든가. 예, 톤에는 밝고 어두운 거를 극명하게 이렇게 바꿔주는 콘트라스트를 바꿔주는 사람들도 있고, 대로 부드럽게 해주는 사람도 있고, 그다음에 색감을 진하게 해주는 사람도 있고 약하게 해주는 사람도 있고, 별별 사람이 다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건 다 취향이 다 틀리기 때문에. 그래서 영화 같은 걸 이렇게 보면서 아까 우리 리틀 프레스토 봤듯이 그냥 동네, 시골 동네인데 그 시골 동네가 더 시골 동네가 더 아름답게 녹색으로 이렇게 보일 수 있는 거는 이게 디아이 작업을 다 해서 그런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든 거를 그냥 키네마스터에서 바로 보여주는 거는 전혀 그런 거 손대지 않은 그 뭐라 그러면 이제 날거, 이렇게 편한 말로 날거, 그거를 잘 이렇게 요리해서 익히면은 그게 디아이 작업이 되는 거예요. 잘 요리해서 익힌다는 거는 색깔도 좀 바꿔주고 톤도 좀 바꿔주고 뭐 이런 거를 작업을 하는 게 디아이 작업이라고 해요.
그 다음에 이제 편집할 게 꽤 많긴 한데, 음, 자, 사운드와 후반 작업, 아까 지금 사운드 그 디자인이 있다고 그랬죠. 그 오디오 이제 후반 작업 있고, 그 다음에 씨지라는 말 많이 들어봤죠. 씨지. 씨지. 우리가 촬영하지 못하는 거는 이제 그래픽으로 만들잖아요. 예, 그런 식으로, 음, 여러분들도 이제 씨지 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을 거란 말이에요. 뭐 포토샵 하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일러스트 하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파워포인트 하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근데 마야 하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쓰리디 맥스 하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그런 사람들이 만드는 그런 타이틀 로고라든가 아니면 뭐 현장도 집도 씨지 하는 사람들은 우리 집이 뭐 한 백 미터 꼭대기 있는 산동네야. 백 미터 이 정도의 꼭대기 산동네. 근데 그 백 미터 꼭대기를 수백 미터 꼭대기가 같이 보이게 할 수도 있어요. 그게 이제 씨지 작업의 시각 효과인데 뭐 그런 거. 그다음에 이제 타이틀, 그렇지, 앞에 아까 우리 자막 앞에 타이틀 만들었잖아요. 그 타이틀에다도 목숨을 거는 사람들이 있어요. 타이틀에다도 목숨. 그러니까 꿈마루라는 거를 그냥 꿈마루 하나 이렇게 탁 써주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꿈을 꾸는 것 같이 꿈이 이렇게 형상화돼서 글씨가 이렇게 한 자씩 한 자씩 써놓게 할 수 있는 뭐 그런 씨지 작업을 하는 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이고, 타이틀을. 그 다음에 이제 크레딧. 우리가 극장 영화 보면은 맨 뒤에 나오는 거 있죠. 누가 촬영하고 누가 나오고 주인공이 누구고 누가 연출했고 미술감독이 누구고 장소 제공해준 협찬사가 누구고 이렇게 쭉 나오는 게 크레딧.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만든 것도 어떤 그런 형식을 갖춘다면은, 형식을 갖춘다면 앞에 타이틀을 좀 잘 만들고 엔딩에, 엔딩에, 엔딩에도 크레딧에서 이렇게 올라갈 수 있게, 그 크레딧 속에는 뭐 내 꿈이 실현되는 곳, 뭐 경기도 일자리 재단, 뭐 꿈마루, 뭐 누가 도와주신 사람, 도와준 사람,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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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넣어주면 훨씬 보는 사람들이 아, 이 사람 좀 신경 썼구나. 그러면 이제 나중에 평가를 할 때라도, 평가를 할 때라도 어, 이 사람은 꿈마루도 넣었네, 어, 경기도 일자리 재단도 넣었네, 뭐 이런 좋은 카피를 넣었네. 그럼 그런 사람들한테 아무래도 점수를 더 주겠죠. 왜냐면 그만큼 노력을 했으니까. 노력한 거에 대한 대가는 분명히 받아야 되잖아. 한 사람과 안 한 사람이 똑같이 받으면 안 되잖아. 그죠? 그래서 그런 크레딧 같은 것도 있고.
자, 우리 여러분들이 하는 그 스마트폰은 전부 다 동시 녹음이에요. 동시 녹음. 자, 동시 녹음은 내가 있는 현장 소리 그대로 다 담는 게 동시 녹음이란 말이에요. 근데 아까 우리 서희경 선생님이 고민했던 거, 어, 내 소리는 좀 잘 들어가야 되는데 배경 소리까지 잘 너무 많이 들어갔어. 배경 소리가 내 소리보다. 그럴 때는 두 번 녹음을 하는 거예요. 배경 소리만 따로 녹음을 해. 배경 소리만. 그 다음에 내 소리를 따로 녹음해. 그래가지고 그걸 합성하는 거예요. 소리를. 자, 우리가 시장에서 자, 골라 골라 왔어 왔어 막 이렇게 하는 소리가 이제 시장 가면 그런 소리가 들리잖아. 근데 거기서 내가 이제 누구랑 막 대화하는 걸 촬영을 했어. 그랬더니 내 소리보다 골라 골라 소리가 더 크게 나는 거야. 그 골라 골라 소리를 줄일 수는 없거든. 그 소리만 따로 줄일 수는 없어요. 그래서 그런 골라 골라 하는 그런 시장 배경 소리만 녹음을 따로 따다가 내가 녹음을 다시 해서, 그걸 이제 후시 녹음이라고 그래요. 내가 다시 녹음을 해서 그거를 합성해서 들으면은 음, 시-, 내가 시장에서 그 어떤 인터뷰를 한다든가 대화하는 뭐 건설 현장에서 하는 이런 모습이 이렇게 소리가 잘 전달이 되는 거죠. 내가 거기에 그 대사가 있는데 대사가 소리 전달이 안 되고 대사가 환경, 주변 환경 소리에 묻혀버린다면은 그건 잘못된 거죠, 오디오가. 네. 그래서 그런 걸 우리는 후시 녹음이라고 그래요. 후시 녹음. 그럼 후시 녹음하려면 또 입이 맞아야 돼. 애들이 입이. 내가 아 했는데 오 하는 입이 되면 안 되잖아요. 네, 그런 것도 중요하고. 그래서 후시 녹음할 때는 입을 정면으로 잘 안 찍어. 옆면으로 찍는다든가 뭐 이렇게 후시 녹음할 때는. 그래야지 그 입이 붙었는지 맞았는지 안 맞았는지 예, 모를 수 있게. 효과 뭐 비가 막 와. 비가. 근데 정말 비 오는 거를 정말 비 오는 그 빗소리를 촬영을 하면 음, 빗소리는 맞는데 빗소리 같지 않아. 그래서 스튜디오에서 녹음실에서 무슨 이런 채반 같은 데다가 뭐 쌀알이나 뭐 이런 곡식 알개를 이렇게 넣어놓고 그걸 위로 쉬겠다 쉬겠다 이렇게 하면서 인공적으로 만든 소리가 더 빗소리 같이 들리는 거예요. 그런 게 효과음이에요. 그래서 우리나라의 그 대표적인 사람이 김벌레라는 사람이 계셨었어요. 지금 이제 돌아가셨는데 그 소리이 그 분은 우리나라의 그런 효과음을 만드는 대가, 효과음은 예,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사운드 이런 그런 소스, 대사 및 나레이션. 아, 나레이션 하는 걸 안 가르쳐 줬네. 아, 잠깐만요. 나레이션 하는 거를.
자, 키네마스터 다시 가서요. 자, 보이나요? 여기 키네마스터요? 자, 여기 보면은 음성이라고 있죠. 음성. 음성. 안 보여요? 공유 중지. 잠깐만요. 화면 공유. 무비즈. 나가는데? 보여요? 네네. 감사합니다. 네. 자, 여기 보면은 여기 음성이라고 있어요. 음성. 요게 나레이션 넣는 거예요. 나레이션. 자, 그러면 음성 터치. 음성 녹음을 위해 키네마스터 마이크 접근 권한이 필요합니다. 허용. 자, 이런데 이렇게 허용, 허용 나오면 다 허용하세요. 보면 이렇게 허용을 못 눌러. 이거, 이거 결정 장애가 있대요. 나이 드신 분들은. 이게 누르면은 자기 통장에서 돈 빠져나가는 줄 안다. 왜 못 눌러요? 그러면 통장에, 내 통장에 돈 나갈까봐 그런, 그런 분들이 있어요. 네, 허용 그냥 누르세요. 자, 그럼 이렇게 바뀌어요. 여기 시작이라고 되면서 인디케이트가 이렇게 쭉 뜨죠. 내가 말하는 대로. 여기 시작, 여기, 여기 시작. 자, 내가 말할 때는 시작을 누르고 말을 하면 돼요. 그럼 내가 시작을 누르고 나의 꿈이 실현되는 곳 꿈마루에서 시작입니다. 자, 다 됐으면 예, 정지 누르면 요 밑에 이렇게 보라 색깔로, 보라 색깔로 이렇게 보라 색깔로 키네마스터 오디오라고 돼 있는 게 요게 녹음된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상단 터치해가지고 플레이해서 들어보면, 자, 제가 나레이션을 처음부터 바로 넣었어. 자, 나레이션은 처음부터 잘 안 들어갑니다. 나레이션도 자막이랑 똑같이 한 십 초 후에, 아까 자막은 한 칠 초 후나 이렇게 후에라고 그랬잖아요. 나레이션은 그거보다 더 뒤로. 그래서 얘를 꾹 눌러서 꾹 눌러서 뒤로 한번 십 초 정도 뒤로 해서 넣어주면 돼요. 자, 근데 내 목소리가 너무 작아. 배경 소리가 너무, 이 음악 소리가 너무 커. 그러면 내 목소리 터치, 보라 색깔 터치한 다음에 스피커 있죠, 스피커. 요 스피커. 예. 스피커 터치. 아, 지금 잘못 눌렀어요. 자, 요게 빨갛게, 잘못 눌러서 이렇게 빨갛게 되면 소리가 하나도 안 들어간다는 거예요. 빨간 거는 터치해서 하얗게 만든 다음에 요 소리를 위로 이, 최대한 올려요. 이백 정도. 뭐 들어보고 해야겠지만 하여튼 최대한 올려보세요. 그 다음에 오케이. 여기 눌러서 오케이. 빠져나가시고 앞으로 와서 플레이.
실현되는 건 꿈마루에서 시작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넣었는데 그래도, 그래도 마음에 안 드는 거야. 이 배경 음악 소리가 내가 말할 땐 좀 줄어들었으면 좋겠어. 그리고 음악 터치, 음악 터치. 자, 아까 우리 서희경 선생님이 물어본 것 같이 요게 세밀하게 조절을 하는 거예요. 상세 볼륨. 그래서 얘를 터치해서, 얘를 터치해서 터치. 그럼 요렇게 상세 볼륨 해가지고 이렇게 키 작업을 하게 돼 있어요. 키 작업. 이게 좀 복잡해요. 그러니까 한번 할 줄 알면은 아무것도 아닌데 처음 하는 사람은 키가 뭐야? 백칠십인가? 뭐 이런 게 이렇게 잘 헷갈려 하거든요. 여기다가 키 작업 플러스, 요 플러스 키를 여기다가 넣어주시면 돼요. 플러스. 그럼 이렇게 빨갛게, 이렇게 빨갛게 원 점이 생겨요. 빨갛게 점. 점이 생기면 조금 진행하고 여기에서 다시 요 백 퍼센트 얘를, 얘를 밑으로 내려줘요. 한 십 정도. 그랬더니 키가 밑으로 이렇게 쭉 생겼죠. 그 다음에 내가 어디까지? 여기 오디오 나오는 데까지. 여기서 다시 키를 플러스, 요 플러스 키를 하나 넣어줘야 돼요. 여기 헷갈려요. 플러스 키. 그 다음에 여기서 다시 정상. 오케이 하면 보세요. 보이시나요? 아유, 죄송합니다. 내 콧물이, 아, 감기가, 감기가 들으려고 그러는 것 같아요. 예, 예, 찬바람 쐬.
보이시나요? 여기 키 작업이 생겨요. 빨갛게 여기 키가 생긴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그 음악실에서, 음악실에서 음악, 내가 디제이가 말할 때는 음악 소리가 싹 죽고 디제이가 말 안 할 때는 음악을 착 올려주, 올려주듯이 믹서기 볼륨 조절하는 게 요거예요. 상세 볼륨이에요. 그래서 여기를 여기서 여기까지는 여기서 여기까지는 정상적으로 오다가 말하는 데서 이렇게 줄여주고 말 끝나는 데서 다시 원위치 올려주면은 네, 소리가 제대로 나는 거로 나나 하나 볼까요? 플레이.
실현되는 곳 꿈마루에서 시작입니다.
네, 이렇게 소리가 점점 점점 죽어줬다가 점점 점점 커져서 원위치 시켜놓는 거. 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수업은 뭐 이런 정도 해야 될 것 같은데 어떻게 오늘 수업에 좀 도움이 되셨나요? 짧은 시간에 네, 너무 많은 걸 알려줘야 되는 네, 그런 아픔이 좀 있지만 네, 그래도 음, 여러분들이 어우, 스물일곱 명이 그냥 끝까지 잘 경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주 화요일 날 저기 광고 하나 할게요. 다음 주 화요일 날 강의가요, 오픈 강의로 진행이 된대요. 그래서 외부 사람들하고 같이 볼 수 있대거든요. 그래서 혹시 어, 저 사람들 뭐야 이렇게 놀라지 마시라고 네, 미리 알려드리는 거예요. 다음 주 화요일 날 강의는 오픈 강의로 되고요. 오늘 강의 앉아서 두 시간 반 넘게, 예, 거의 한 세 시간 예, 들으셨는데 질문을 내가 좀 받아야 되는데 이거 마이크를 줄 수가 없어서 카톡이나 이런 거를 이렇게 보내주시면은 예, 제가 거기에 대해서 답변을 해드릴게요. 그리고 제가 하나 부탁드릴 게 있어요. 여러분들이 만든 동영상, 여러분들이 만든 동영상 우리가 다음 주 금요일 날 할 때 이제 시사할 거잖아요. 그 전에라도 잘 만든 거를 저한테 보내주시면은 제가 이렇게 피드백을 해드릴게요. 왜냐면 이 온라인 강의의 그 단점이 얼굴을 대면으로 하지 못하기 때문에 이게 피드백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저하고 카톡 친구 맺으신 분들은 예, 보내주시면은 제가, 음, 여러분들에 한해서만큼은 내가 피드백을 해서 좋은 작품이 만들어질 수 있게 도와드릴게요. 자, 여기서 떠든 사람도 힘들었지만 앉아서, 음, 여러분들 강의 듣는데 굉장히 힘드셨을 거예요. 야, 본인을 위해서 박수 한번 치고 끝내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하나, 그리고 다리 옆쪽에 하나 있어서 아, 그래서
그
알아서 이제.